항상 기억해야 돼요. 오늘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미라 그랬어요. 능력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예수가 나의 주님을 인정하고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사단의 목표는 우리 인생을 멸망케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읽었던 것처럼 도적이 오는 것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앞에서 보면 삼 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래요. 여러분, 복음이 가려졌대요. 여러분, 복음이 밝히 나에게 알려진 게 이게 은혜고 축복인 거예요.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진짜 예수님 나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스도는 사단이 이기셨고 재앙 이기셨고 지옥의 권세를 이기셨구나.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구나. 나는 죄인이었구나. 내가 하나님 믿지 못하여 죄 가운데 사단의 종되어 살았구나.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최고인 줄 알고 살았구나. 그렇죠? 그걸 깨닫고, 아, 내 인생의 죄인이었고 내가 하나님 몰라 사단의 종되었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았구나. 아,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빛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어디에 비췄어요? 우리 마음에 비췄대요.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정말 은혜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문제 사건 만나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귀신을 찾아가서 귀신에게 빌어요. 제가 어제도 현장 갔다 오면서 보면서요, 느낀 게 그거예요. 아, 사람들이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면 이 당에 와서 비는구나. 저 초 하나 켜놓고 이십사 시 불 켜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불 켜있는 게 자기 기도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인생이 죽기를 무서워해서 일평생 거기에 종노릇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돌아오면서 감사하구나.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내가 하나님 찾는 게 너무 감사하구나. 어디든 하나님 함께 하시고 내 인생 가운데 주인 되셔서 나와 함께 하는 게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을 늘 여러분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사단은요, 어떻게 하든 여러분 인생 속에 복음의 빛이 여러분 안에 생명의 능력으로 비치지 못하도록 자꾸 가리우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뭐라고요? 혼미하게 한대요. 여러분, 복음은 선명해져야 돼요. 믿음의 원칙을 지키고 믿음의 확고한 믿음의 그 망대를 여러분 속에 세워야 돼요. 사단은요, 여러분을 자꾸 혼미케 해요. 여러분이 빛을 가진 자로 확고한 믿음과 언약을 가지고 그리스도 앞에 서면 사단은 무너져요. 그러나 이게 맞을까? 이게 안 맞을까? 자꾸 여러분 헷갈리잖아요? 더 헷갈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하면 결국은 내가 주인 되는 겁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결국은 내 생각대로 가게 돼 있어요. 그게 올바른 길이라면 맞겠는데 그 깊이 가면 흑암하고 통하는 거예요. 멸망의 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을 깊이 하는 게 아니라 복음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모르게 헷갈릴 때마다 복음이 선명해져야 돼. 이게 맞니 저게 맞니 하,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할까. 여러분이 자꾸 헷갈린다. 그때는 멈춰야 돼. 생각을 깊이 하는 게 아니라 복음 붙잡고 깊이 기도해야 돼. 하나님, 주님이 이 인생에 지금 주인 되어주세요. 내 이 헷갈리는 마음에 주님이 길되고 주인 되어주세요. 이 복잡한 마음에 주님이 길되고 주인 되어주세요. 이 복잡한 마음에 내가 하나님이 잃어버리지 않도록, 내 생각이 가미되지 않도록 주님이 주인 되어주세요. 여러분, 그게 승리하는 길입니다. 그치요? 사울왕이 다윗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그 말 듣는 순간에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사람이 나를 안 미워하나? 저 인간이 나보다 더 월등해지네? 계속 생각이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 순간 귀신이 그걸 잡아버렸잖아요. 그치요? 왜 흑암, 흑암한 가운데 자꾸 시달려요? 복음 아닌 다른 걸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빛을 비추는 영광을 아는 그리스도 영광의 빛이 내 마음에 비친 그 축복을 가지고 믿음의 고백하며 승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 많이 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문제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과 축복이 답이 될 때까지 집중해버리라니까. 갈등 속에 빠지지 말고 인생의 큰 전환점이 올, 올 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그 갈등 안에 아, 여태까지 이 갈등이 온 이유가 내가 주인 된 거구나. 이게 흑암이구나. 이거 발견하면 끝입니다. 위기가 왔다? 하나님의 내 인생 가운데 귀해 주심을 느낄 만큼 복음을 갖고 집중하라니까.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도 불신자들도 문제 오면 집중해요. 집중해서 가서 굿한다니까 몇 시간씩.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복음 가진 자들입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 언약 붙잡고 믿음의 망대 세울 수 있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집중하라니까. 내 인생의 예배와 기도와 말씀이 내 인생의 전부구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이 세계복음화 전부구나. 이걸 또 붙잡고요. 여러분 집중해버리면 돼요. 그치요? 그러면서 뭡니까? 이 뒷절에 있는 게 중요해요. 팔 절에 보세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됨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뭐라고요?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뭐라고요? 나타나게 하려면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박해를 두려워하고 문제를 두려워하고 우리는 문제 사건 생기면 도망가기 바빠요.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십일 절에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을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에 뭐라고요? 나타나게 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뭐라고요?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여러분, 예수 믿고 그 믿음에 고백하면서요, 많은 사람 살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증거를 여러분 안에 세워야 돼요. 세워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 여러분 얘기합니다. 믿음의 확고한 망대를 세우라고. 그렇죠? 확고한 원칙을 세워서 하나님의 영광과 빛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누려가라는 겁니다. 그 자꾸 이쪽 저쪽 눈치 보는 게 아니라 복음의 빛 가운데 영광을 누리는 그 축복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죠? 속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고 누리는 여러분 속에 하나님은 영원한 축복으로 함께 하시니까요. 그렇죠? 결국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목표인 영혼 구원과, 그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세계복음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인생 속에 확고한 답이 돼야 돼요. 복음을 놓치도록 사단은 우리 인생을 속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길 원하시는 거지요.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내 인생의 마음의 의자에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전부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세계복음을 향해서 나뿐만 아니라 사람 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눈을 빡 떠야 돼, 빨리. 아, 내 인생의 문제도 하나님 떠나서 이렇게 죄와 저주와 사단 가운데 있었구나. 내가 이런 존재였구나. 하나님 은혜로 날 구원하셨구나. 아, 저 사람도 하나님 몰라 저렇구나. 아, 왜 이렇게 저렇게 성격이 지랄 같아? 아유, 왜 저렇게 맨날 사람이 변덕스러워? 아니에요. 그 사람 인생도 봐야 돼. 아, 그렇구나. 하나님 몰라 저렇게 살아와서 저 인생이 저렇게 된 거구나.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가 왜 오는지 모르고 있어요. 자기가 왜 이런지도 모르고 있다니까. 나한테 왜 이런 정신 문제가 왔어? 나는 왜 이렇게 밤마다 이렇게 잠도 못 자고 맨날 이렇게 시달려? 아유, 내가 심신이 약한가 보다. 다 맞는 말인데 아니에요. 그게 흑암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영적 문제예요. 그 배후에는 흑암이에요. 그, 그걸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안 믿어서 흑암한테 붙잡혀 인생의 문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가지고 그들을 살리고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만나는 집안의 식구들, 그치요? 여러분 일하는 현장의 사건들, 여러분 집안을 보면서 아, 우리 집안이 이런 거였구나. 오랫동안 하나님 믿지 않아서 우상숭배하면서 살아온 결과구나. 그치요? 그걸 여러분 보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게 복음 가진 자의 눈입니다. 그게 빛을 가진 자의 사람이, 빛을 가진 복음 가진 전도자들이 현장에서 승리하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이번 명절에는요, 그 축복을 누리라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게 캠프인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빛이 우리 가정에 비치고, 그렇죠? 그 영광의 빛이 내 만나는 사람에게 비춰지는 거. 하나님 나를 통해서 그 일을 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 빛을 가지고 현장에서 가문에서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근데 빛을 가진 내가 이렇게 맨날 혼미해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면 어떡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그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고, 우리 안에 보배롭고 영화로운 하나님의 영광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을 확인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진짜 복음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간다면 낙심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 낙심하기 이전에 여러분 속에 낙심하지 않아야 될 답을 딱 붙잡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낙심할 거 없구나. 포기할 거 없구나. 왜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렇지요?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 계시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내가 말씀의 능력이 있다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성도의 삶이고 우리가 누려야 될 응답인 거예요. 이게 불신자와 다른 거예요. 여러분은 능력의 비밀을 가지고 승리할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불신자와 똑같이 살 필요가 없어요. 그걸 부러워하거나 그걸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쟤들은 잘 되는데 나는 왜 안 될까? 그럴 이유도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혀서 우리는 내가 있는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복음을 누리고, 그치요? 최선을 다하면서 사람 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치요? 나의 삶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맨날 세상에 쭈구리처럼 사는 게 아니라, 그치요? 맨날 상처받은 인생처럼 맨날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상처받은 티 내지 마세요. 그렇잖아요. 하, 난 상처받았어. 그러니까 사람도 거들떠보지도 않아. 나밖에 몰라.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빛을 가지고 사람 살리는 게 증인입니다. 그치요? 복음의 능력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능력을 붙잡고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 깃발을 꽂으라니까 이렇게. 이번은, 이번 명절은 여러분 가정에 깃발을 꼽는 시간 되세요. 하나님이 오늘 이번 명절 통해서 예비된 사람이 누군가, 누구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의 깃발을 꽂기 원하시는가 찾는 거예요. 그치요? 그게 여러분을 가정 가문 살리는 빛의 캠프의 증인으로 보내시는 거니까. 여러분 직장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인간 저 인간 다 따지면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어. 내 기준으로는 구원받을 아무도 없어요. 다 나쁜 놈이고 못된 놈이지. 여러분, 하나님 떠난 인생은 다 나쁜 놈이에요. 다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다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하나님 떠난 인생은 내가 주인 돼서 마귀의 종돼 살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성공한다니까. 그렇죠? 그러나 나중에 멸망이잖아요. 그 나중에 멸망이란 말은 뭐겠어요? 이 땅 사는 동안에 하나님 없이 열심히 성공했어. 막 착하게 살았어. 막 많은 사람한테 인정받았어. 하나님 모른다. 죽었다. 어디 가요? 영원한 지옥이에요. 영원한 지옥이에요.
그게 영원한 멸망이에요. 이 땅 사는 거 백 년? 이백 년 살았어 그래. 이백 년 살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인생은 영원하거든요. 그럼 영원 중에 지금 이백 년은 얼마큼인 거예요? 티끌도 못한 거예요. 안 보이는 시간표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영원한 멸망 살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다 하고 살아도 여러분 성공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 인생에 못 먹고 살아도 내가 하나님 영원히 산다? 그게 축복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게 감사합니까? 그렇잖아요. 영원한 천국의 보좌를 향해서 우린 가는 거고, 내 인생은 죽은 게 아니라 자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잠시 잤다 깨어났는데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티끌 같은 인생이지만 티끌같이 내 인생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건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 저는 감사하더라고요. 이 땅에 내가 안 태어났으면 나는 영원한 생명도 못 누렸어요. 그렇죠? 천사들이 부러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인간에게는 하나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부러워한대. 귀신들도 부러워할 겁니다. 그래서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 누리지 못하도록. 얼마나 사단이 배가 아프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이 땅에서 복음 누리지 못하게 하고, 어떻게 하든 이 땅에서 죽을 인생 살도록 만들고, 입으로 하나님 시인하게 부인하게 만들고, 삶으로 부인하게 만들고, 그렇죠? 제발 전도만 하지 말, 못하게 만들고, 제자 찾지 못하게 만들고, 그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지 못하게 만들고, 어떻게 하면 교회 깨트리고, 어떻게 하면 성도 간에 이간질하고, 어떻게 하면 교회를 분열시키고, 그렇죠? 이게 흑암이 하는 짓이에요. 왜? 사단은 방해꾼이니까. 그렇죠? 인간이 창조된 순간부터 사단은 끊임없이 지금까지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사단은 계속 그 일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낱낱이 그 사실을 안다면 오늘 우리는요, 진짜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길 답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람 핑계 댈 것도 없고 누구 핑계 댈 것도 없어요. 내 인생의 문제의 시작은 창세기 삼 장인 거고, 그치요? 내 인생의 재앙과 저주로 끌고 가는 그 흑암과 재앙에서 이기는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확고한 믿음의 원칙을 세우세요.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살아갈 목적과 내 인생의 모든 방향은 세계복음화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다. 내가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거다. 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뜻을 위해서 하는 거다. 그치요? 그게 여러분 인생의 답이 되고 응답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명절에도 여러분 삶에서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그치요? 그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는 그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고 승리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과 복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 승리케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증인의 삶을 우리 모든 성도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능력을 확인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clears throat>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대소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의 언약 붙잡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쌓아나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